안녕하세요. 한신대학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학부 류승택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만의 메타버스 공간 만들기, 그 중에 삼 차원 아바타를 만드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 차원 아바타를 만드는 방법은 먼저 셀카로부터, 셀프 카메라로부터 여러분들의 얼굴이 반영된 삼 차원 아바타를 만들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삼 차원 아바타가 만들어진 다음에는 그 부분에다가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는 것들을 두 번째 파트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파트에서는 어, 만들어진 캐릭터에다가 움직임을 제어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파트, 셀카로부터 삼 차원 아바타 만들기입니다. 어, 삼 차원 아바타를 만들기 위해서는 간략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면은 셀프 카메라로부터 삼 차원 아바타를 Ready Player Me라고 하는 툴을 사용해서 만들 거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Ready Player Me의 삼 차원 아바타는 아, Unity랑 연동하기 위해서는 에스디케이가 필요한데요. 그 부분들을 다운로드 받을 거고요. 그리고 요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삼 차원 아바타의 움직임을 제어하기 위해서 Mixamo라고 하는 툴을 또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Mixamo를 가진 애니메이션에 직접 만든 삼 차원 아바타의 애니메이션을 적용을 하는 부분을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삼 인칭 캐릭터의 움직임을 제어하기 위해서 Start Asset 중에서 Third Person Character Controller를 어, 적용을 해서 움직임을 제어하는 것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먼저 셀프 카메라부터 삼 차원 아바타를 만들기 위해서는 Ready Player Me라고 하는 그 사이트 부분들의 툴을 사용합니다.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이게 Ready Player Me라고 하는 사이트고요. 여기서 Create Your Avatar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Create Your Avatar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로딩 환경으로 뜨게 되고요. 이 로딩 환경으로 뜬 이후에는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해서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남성, 여성, 그 다음에 성이 정해지지 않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에서는 사진을 직접 찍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파일을 업로드해서 어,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이 부분들은 사진을 찍으면 되는데요. 예, 요거 같이 하게 되면은 이상하게 나와서 요거를 빼고, 네, 제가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을 찍고 나면은 오에서 십 초간 활용을 해서 아바타를 자동으로 생성해 줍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아바타가 생성이 됐고요. 가운데 휠 버튼을 돌리시면은 이렇게 확대가 되고 이렇게 축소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왼쪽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됩니다. 음, 제가 안경을 끼고 있어서 이렇게 안경이 같이 나왔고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얼굴형 부분들을 이렇게 선택하시게 되면은, 어, 얼굴 윤곽 부분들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눈썹도 마찬가지고, 예, 눈, 눈썹, 코, 입, 예, 수염 이런 것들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머리 스타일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머리 스타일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머리, 번개머리나 이런 것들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다양한 의상들이 준비가 돼 있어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안경, 예, 안경 저는 이런 것들을 선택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안경들을 볼 수가 있고요. 음, 얼굴에 메이크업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화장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 마스크를 쓰는 부분, 모자를 쓰는 부분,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어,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얼굴에 맞춰서 셀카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부분들이 됐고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Enter Hub라고 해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Ready Player Me에서 만들어진, 어, 아바타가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앱들이 있는 것들은 참조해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쭉 보시면 My Avatar라고 해서, 어, 만들어진 아바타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하기 위해서는 로그인 해서, 어, 사이트 가입을 통해서 계정 생성을 해서 하시면은 여기 제가 눌러보면 My Avatar라고 하면은 제가 쭉 만들어 놓은 아바타들이 쭉 나열이 되게 됩니다. 어, Unity에 집어넣기 위해서는 여기 세 개의 점, 땡땡한 부분들을 보시면 copy 점 지엘비라고 하는 유알엘을 카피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카피가 된다라고 돼 있고요. 요건 나중에 저희가 Unity에 집어넣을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아바타 생성은 끝났고요. 여기에 이제 Unity에다 어떻게 집어넣는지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예, Unity에 집어넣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Ready Player Me라고 하는 Unity 에스디케이를 어, importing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Unity 버전 이공이공 점 삼 이상의 버전이 깔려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Git이라고 하는 그 소프트웨어가 깔려서 나중에 저희가 Unity 패키지를 다운로드 할 때 사용할 수 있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Git이라고 하는 부분들 클릭해 보시면은 예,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Download for Window, 그 다음에 요 윈도우 중에서 버전을 선택하시는데 일반적으로 육십사 비트 버전은 여기 있어서요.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얘를 install 과정을 거치시면 됩니다. 뭐 install은 간단하게 적용할 수가 있으니까 쭉 따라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Git을 다 install한 이후에는 환경 변수를 추가해야 되는데요. 그 환경 변수 부분들은 고급 시스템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보시면은 요 요런 창들이 뜨고요. 환경 변수, 그 다음에 path라고 하는 부분에 C 땡땡 프로그램 파일 요 부분들의 내용 부분들을 카피해서 path를 만들어 주면은 자동으로 Git 소프트웨어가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그 내용들을 따라 보시면은요. 예, 여기 검색 부분에 보시면은 고급 시스템 설정 보기가 있고요. 이렇게 되시면 요 안에 환경 요 윗부분은 고급을 누르시고요. 환경 변수가 있습니다. 환경 변수에는 path 부분에다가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뜨고요. 요 부분은 미리 넣어 놓은 건데요. 이런 카피하셔서 요 내용들을 집어넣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Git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연동이 돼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요 부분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Ready Player Me라고 하는 Unity 에스디케이를 이제 깔아야 되는데요. 먼저 그러면은 Unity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Unity를 열기 위해서는 Unity Hub라고 하는 것을 활용을 하죠. 어, 전 시간에 배우셨을 것 같고요. Unity Hub를 띄우고 나서 새롭게 새 프로젝트 파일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Unity Hub를 띄우고 나셔서는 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죠. 새 프로젝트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올 거고요. 쓰리디 Core를 선택하시고 예, 이름은 예, My Meta Character 라고 해서 이름을 만들어 주시고 프로젝트를 생성을 누르시면 됩니다. Unity Hub를 이용을 해서 예, My Meta Character를 만드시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Ready Player Me 부분들을 집어넣을 건데요. Importing 할 건데 패킷 매니저라, 매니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패킷 매니저가 뜰 거고요. 여기 눌러보시면은 요 git URL, 아까 git 소프트웨어를 깔았죠. 유알엘을 사용을 해서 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유알엘을 집어넣으면 되고요. 요 유알엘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 부분을 카피하셔서 다시 눌러서 네, git 유알엘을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에 어, 스페이스가 있거나 공, 빈 공간이 있으면 안 돼서 이렇게 공간이 없게끔 해서 add 하시게 되면은 Ready Player Me라고 하는 에스디케이가 자동으로 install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유알엘을 사용해서 하게 되면 여기 있는 것처럼 지엘티 Fast, Ready Player Me Core 부분들이 이렇게 어, 설치가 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보시는 것처럼 예, Ready Player Me Avatar Loader, Ready Player Me Web View까지 이제 깔려야 되는데요. 그 부분들이 지금 제대로 깔려 있지 않아서요. 그것들을 한번 추가하는 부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사이트를 눌러 보시면은 예, 지금 보시면은 여기 내용에 예, 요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은 그 링크가 있고요. 그 링크에서는 이렇게 잘 안 깔렸을 경우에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예, 따로 깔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oader가 아직 안 깔려서 요거를 카피하셔서요. 카피하셔서 네, 다시 Unity에다가 예, 요 유알엘 가지고 요 loader 부분들을 추가시켜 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 Ready Player Me Avatar Loader가 이제 깔린 것들을 보고 있고요. 아직 하나가 덜 깔렸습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Ready Player Me Web View까지가 깔려야 됩니다. 이거 카피하시고요. 다시 예, package from git 유알엘에서 이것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예, 모든 Ready Player 에스디케이가 다 이렇게 잘 깔려 있고요. 요 네 개가 깔려서 진행을 해야 돼서 잘 깔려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새로운 메뉴가 생겼고요. Ready Player Me Avatar Load라고 하는 부분 세팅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Ready Player Me에서 Avatar Loader 부분들을 누르시면은 여기에 다운로드 유알엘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 다운로드 유알엘은 아까 얘기했던 링크를 가져와야 되는데요. 링크 부분들을 한번 갖고 볼까요? 여기 보시면 Ready Player Me가 있었고요. 거기서 요 점 세 개짜리를 누르시면은 copy glb 예, 지엘비 유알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카피가 됐고요. 다시 Unity로 오셔서 이 부분들을 바꿔주시면은 요 엑스트라 부분들은 요 Unity 요 Ready Player Me에서는 눈 애니메이션, 목소리를 따른 애니메이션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사용 안 하는 걸로 해서 load를 누르시면은 아까 만들어 놓은 Ready Player Me에서 만들어 놓은 셀프 카메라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그 아바타가 Unity 안으로 들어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바타가 들어왔습니다. 예, 보시면은 요 scene view에서 한번 볼까요? 음, 이렇게 잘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아바타가 잘 작동돼서 이렇게 들어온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game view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뒷면을 보고 있어서요. 이 부분들은 우리 이제 어, 씬에서 요 메인 카메라를 눌러보시면 뒤쪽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는 뒤쪽이 아닌 요 메인 카메라를 누르시고 어, 여기에 오, 그 다음에 회전을 백팔십 정도로 하시면은 네, 이제 game view에서 요 부분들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실질적으로 내가 만든 캐릭터를 Unity에 집어넣는 방법인데요. Ready Player Me를 설치해서 아바타 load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오늘 얘기를 할까요? 음, 네. 오늘 했던 부분들은 이렇게 Ready Player Me라는 사이트를 가서 셀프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사진을 찍고요. 그래서 요 지알엘을 카피를 해놓고요. 그 부분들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Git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니까 다운로드를 받아서 path를 설정하고 Ready Player Me 에스디케이를 저 깔아야 되는데 package manager window를 띄워서 add package from git 유알엘을 해서 어, 하게 되면 요 세 가지 부분들이 깔리고요. 뭐 문제가 발생할 경우는 요 install issue 부분들로 들어가셔서 추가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아까 카피됐던 부분들을 이렇게 사이트에 넣게 되면은 Ready Player Me로 만들어진 아, 아바타가 Unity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요 만들어진 아바타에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죠? 요 부분들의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